안녕하세요. KCR 초대석의 한우성입니다. 물은 타오르는 불을 끄고 자선은 죄를 없앤다. 은혜를 갚는 이는 앞날을 내다보는 것이니 그가 넘어질 때에 도움을 얻으리라. 집에서 3장 30절 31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별거와 이혼입니다. 오늘은 J&P LAW의 이완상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이완상 변호사님 나오셨는데요. 예, 본인 소개 말씀을 좀 해주시죠.
J&P Law의 대표 변호사를 맡고 있는 이완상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해 주실 사항이 별거와 이혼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별거와 이혼은 뉴질랜드에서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네, 먼저 별거, separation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별거는 생활했던 공간의 분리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엔 둘 중 한 사람이 나가서 별도의 거처를 마련하면서 별거가 시작되겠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닌데요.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경우엔 비록 한 지붕 아래 여전히 같이 살면서 각방을 쓰는 것도 별거로서 간혹 인정되기도 합니다. 예컨대 별거를 합의하였어도 둘 중 누구도 나가서 살 수 없을 만큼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대표적이겠죠. 하지만 이 경우엔 나중에 가정법원에 이혼명령을 신청할 때 육체적 또는 공간적 별거를 입증하는데 애를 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일 2년의 별거 기간 중 도중에 3개월 이상 다시 합쳐서 생활한 경우엔 요건 충족이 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고 별거 기간은 그때로부터 다시 카운트 되어야 한다는 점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별거가 이제 충족되려면 공동 명의로 되어 있는 모든 것도 다 나누어야겠지요.
네, 그렇습니다. 재정적 또는 금전적 측면에서의 별거도 필요합니다. 예컨대 은행의 공동명의로 개설되어 있는 계좌, 즉 조인트 어카운트를 분리하거나 각종 공과금 고지서상의 공동명의를 단독명의로 바꿔놓는 일도 필요합니다. 생활 공간은 분리되었어도 여전히 재정적으로 배우자에게 의존하고 있다면 완전한 별거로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물론 상호 합의하에 집을 나가 플랫 같은 다른 거처에 살게 된 배우자에게 플랫비의 일부를 보조하는 것, 이런 것들은 허용이 되겠지만 수입이나 지출면에서 이전 생활이나 다름없을 정도의 공유 상태를 보인다면 이는 별거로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심리적 또는 생활적 차원에서의 별거도 필요한데요.
예컨대 육체적으로는 별거하고 있지만 정신적 또는 심리적으로 여전히 배우자에게 의존하는 생활이 이어지거나 단독 생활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일상생활에서 여전히 상호 의존성을 보인다면 완전한 별거로 보기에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별거에 들어가는 것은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그 서류 또는 합의서 등이 아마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어떻습니까?
네, 그 별거를 함에 있어서 반드시 서면으로 된 별거 합의서 separation agreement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2년의 별거 기간을 거쳐 가정법원에 이혼 명령을 신청할 때 별거를 시작한 날을 특정해야 하기 때문에 별거 합의서가 없는 경우 구두로라도 이에 대해 완전히 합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종종 상대 배우자 쪽에서 이 날짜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면 별거 기간 2년을 입증하는 데 애를 먹을 수도 있고 간단하게 끝날 일이 가사재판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발생이 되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남편은 본인이 아내에게 별거를 선언하고 각방을 쓰기 시작한 2018년 5월 1일을 별거 시작일로 인식하고 있고 반면에 아내는 석 달 후에 실제로 남편이 집을 나가 별도로 살기 시작한 2018년 8월 1일을 기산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남편은 2년 후인 2020년 5월 1일이 경과했으므로 곧바로 가정법원에 이혼명령 신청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것이고 반면 아내는 아직 2년이 경과하려면 2020년 8월 1일이 지나야 한다고 반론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별거 시점에 대해서 쌍방이 서면으로 합의서를 작성해 두는 것이고 최소한 구두상으로도 별거 시작일을 서로 합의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별거 시점과 별거 기간 2년의 충족 여부를 두고 다툴 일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별거를 할 때 이제 자녀가 있는 경우, 예, 좀 복잡할 것 같은데요. 예, 자녀 문제 또 이제 재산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네, 이 별거 합의서에는 자녀 양육권 문제와 공동재산의 분할 문제를 포함할 수 있지만 강제사항은 아닙니다. 다만 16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 쌍방은 반드시 그 자녀의 양육계획, 즉 주로 양육권, 접견권, child support 문제 이런 문제 등에 합의하지 않으면 법원이 이혼명령 신청을 받지 못하게 되므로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는 후반부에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별거 합의서를 작성할 때는 은행 융자금 상환 문제, 또 현재 소유하고 있는 차량에 대한 사용 및 유지 문제, 심지어는 애완동물을 어떻게 할 것인가 등 가정의 사정에 따라 필요한 사항을 포함시켜도 무방합니다.
부부관계가 오래 되었을수록 정리해야 할 것들도 많아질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들의 사정과 형편에 따라 필요한 것을 합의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그 본인은 별거를 원하는데 배우자가 반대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런 경우엔 가정법원의 별거 명령, 즉 separation order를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법원의 별거 명령이 내려지면 별거에 대한 가장 강력한 수단이자 증거로서 작용하게 됩니다. 물론 상대 배우자에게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만 아시다시피 뉴질랜드에서는 어떤 특별한 별거 사유 또는 이혼 사유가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므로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별거 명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뉴질랜드에서 이혼을 위한 유일한 사유는 영어로 irreconcilable discrepancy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굳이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화해가 불가능할 정도의 이견 또는 불화 상태 정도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배우자의 부정이라든가 폭력, 방기, 도박, 경제적 무능 같은 이런 특정한 사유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별거 명령과 관련하여 한 가지 유념할 사항은 만일 별거 명령이 떨어진 이후에 한쪽 배우자가 유언장을 남기지 않고 사망한 경우 생존 배우자는 그 유산을 분배받을 권리도 함께 상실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그 별거 합의서를 만들 때 공동재산 분할 문제를 꼭 포함시키지 않아도 되지만 이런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저희는 가급적 별거 합의서에 공동재산 분할 문제도 포함시킬 것을 조언드리고 있습니다.
가정법원에 이제 별거 명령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 신청은 어떻게 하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 변호사를 꼭 통해야 되는지요? 아니면 본인들이 직접 할 수도 있는 건지요? 어떻습니까?
네, 별거 명령의 신청은 반드시 변호사를 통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일반인들은 법률 용어나 법원 양식을 이해하기 어렵고 또 익숙지 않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가급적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제 그 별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고요. 다음은 이혼인데요. 뉴질랜드에서의 그 이혼의 법률적인 해석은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는 흔히 이제 이혼이란 용어를 영어로 divorce라고 하지만 법률적으로는 dissolution of marriage 또는 dissolution of civil union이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이혼은 뉴질랜드에서 인정된 법률혼, 즉 marriage 또는 civil union에만 해당됩니다. 사실혼 관계 또는 동거 관계인 de facto relationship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혼 또는 동거의 경우엔 두 사람이 헤어지는 즉시 관계가 종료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공동재산의 분할이나 아이의 양육 문제는 관계법 및 쌍방의 합의에 따라서 처리되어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뉴질랜드에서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 어떠한 절차를 밟게 되겠습니까?
네, 부부 관계를 최종적으로 끝내는 절차는 가정법원의 이혼 명령, dissolution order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다음 두 가지 요건을 반드시 충족시켜야 합니다. 첫째로 별거 기간이 2년을 경과해야 합니다. 둘째로 부부 중 최소 한 사람은 뉴질랜드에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거주라는 용어는 영어로 domiciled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거주의 개념과는 약간 다릅니다. 이 거주의 요건을 충족시키려면 다음 한 가지에 반드시 해당이 되어야 합니다. 첫째로 뉴질랜드에서 태어난 경우, 태어난 사람들, 이 뉴질랜드에서 태어났고 다른 나라에 영구히 살 의도가 없어야 합니다. 만일 본인이 뉴질랜드에서 태어났고 비록 외국에서 살거나 일을 하고 있더라도 그 나라에 영주할 의사가 없으면 이 거주 요건을 충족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둘째의 경우는 한국 같은 다른 나라에서 태어난 경우인데요. 이제 비록 한국 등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지만 뉴질랜드를 주 거주지로 해서 영주할 계획이라면 이 역시 거주 요건을 충족한 것이 됩니다. 부부가 뉴질랜드에서 결혼했다는 사실만으로 뉴질랜드에서 이혼 명령을 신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부부 중 한 명은 반드시 이 거주 요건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반대로 부부가 뉴질랜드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결혼했더라도 이혼 명령 시점에 부부 중 한 명이 뉴질랜드에 거주하고 있다면 이 거주 요건이 충족된 것이 됩니다. 만일 2년간의 별거 기간 중에 3개월 이상 다시 합쳐서 생활한 경우엔 2년이라는 요건 충족이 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별거 기간은 다시 별거에 들어간 시점부터 다시 카운트 되어야 하며 유의하셔야 합니다.
예, 이런 그 이혼 명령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네, 가정법원에 이혼 명령을 신청하는 방법은 다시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만일 부부가 이혼에 완전히 합의하는 경우 공동신청서, joint application을 접수하는 방법이고요. 다른 하나는 부부가 합의하지 못했을 경우 단독 신청서, one party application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양자가 합의하였더라도 어느 한쪽이 절차상의 편의를 위해서 단독 신청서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이든 이혼 명령 신청을 위해서는 먼저 가정법원이 요구하는 양식들을 작성하고 혼인증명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이러한 그 이혼 명령 신청서는 어디 가서 하면 되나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또 진행이 되겠습니까?
네, 이혼 명령 신청서는 사시는 곳 가까운 가정법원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가정법원에 접수된 신청서는 모두 웰링턴에 있는 Dissolutions 팀으로 보내지고 서류에 이상이 없으면 사건 번호, 즉 케이스 넘버가 부여됩니다. 또 일주일 내지 열흘 정도 기다리면 가정법원에서 이 케이스 넘버가 부여된 신청서 원본 일부와 송달을 위한 service pack이 우송되어 옵니다.
상대 배우자, 이를 respondent라고 하는데요. 상대 배우자 앞으로의 송달은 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service pack에서 정해진 기한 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대개는 한 달 내에 송달이 완료되어야 합니다. 간혹 송달은 해야겠는데 상대 배우자가 어디에 거주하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이 경우엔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알아보되 그 모든 수단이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면 가정법원에 대체 송달, 즉 얼터너티브 서비스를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체 송달의 주요 방법에는 이메일로 보내거나 배우자의 가족 또는 친구를 통해서 송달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체 송달은 사전에 법원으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송달을 받은 사람이 반소를 제기할 필요가 있을 때 어떠한 그 시간 제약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뉴질랜드 국내에서 송달받은 상대 배우자는 그날로부터 21일, 3주 이내에 가정법원에 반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서 송달받은 경우에는 30일, 기타 한국 같은 다른 국가에서는 50일 이내에 할 수 있습니다. 네, 반소의 제기 역시 송달받은 배우자가 가정법원이 요구하는 서류를 구비해서 접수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일단 반소가 제기되면 가정법원이 정한 소송 절차에 따라서 재판이 진행됩니다. 이 가사재판은 일반적인 민형사 재판보다는 규모가 작고 또 informal한 면이 있지만 그것도 하나의 재판임에는 다름없으므로 만일 이런 일이 발생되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변호사와 상담하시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상대 배우자가 기한 내에 반소를 제기하지 않으면 원 신청서상의 요청대로 결정이 이루어지고 최종적인 이혼 명령, 즉 dissolution order가 발부됩니다. 유념할 것은 이혼 명령은 1개월이 지나야 발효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혼 명령을 받았어도 1개월이 지나야 재혼 등이 가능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예, 근데 이 경우 그 비용은 얼마나 발생할까요?
네, 이혼 명령을 신청하고 이후 수반되는 절차를 마무리하기까지는 다수의 비용이 소요됩니다. 기본적으로 변호사 수임료 외에도 혼인증명서 발급비, 법원의 신청서 접수비, 또 접수 후에 송달비 등이 소요됩니다. 또 만일 상대 배우자가 반소를 제기하는 경우에는 가사재판의 진행에 따른 비용이 추가됩니다. 이 경우엔 barrister 비용 등이 추가로 발생되기 때문에 사안의 복잡성에 따라 적게는 몇천 불에서 재판이 길어지면 많게는 10,000불 단위로 비용이 크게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둘 사이에 아이의 양육 문제나 공동재산의 분할 문제가 없고 별거 기간 2년의 요건이 충족되면 상대 배우자가 반소를 제기하는 경우는 적습니다.
이제 그 자녀 양육 문제가 있는데요. 예, 상당히 조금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예, 자녀 양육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혼 명령을 신청할 때 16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경우 자녀에 대한 양육계획, 즉 care arrangement에 합의하지 못하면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여기에서의 자녀는 부부 사이에 직접 출생한 자녀, 또 이전 결혼관계에서 낳은 자녀, 또 입양 자녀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양육계획은 자녀를 위한 최선의 이익, best interest가 무엇인지를 최우선시해서 수립해야 하고 최소한 다음의 사항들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첫째로 누가 일상적인 양육, 즉 day-to-day care를 담당할 것인가. 둘째, 누가 자녀 접견권, 즉 contact권을 가질 것인가. 셋째로 이 접견권 행사의 구체적인 시기와 방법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넷째로 자녀 양육비, child support는 어떻게 분담할 것인가. 또 다섯째, 경제력이 없거나 미약한 배우자를 위한 생활보조금, 즉 maintenance 지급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여섯째로 자녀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결정이 필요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예컨대 학교의 선택이라든지 병원 치료 문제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또 다행히 쌍방이 자녀 양육계획에 합의를 한다면 이혼명령 신청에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좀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예, 이러한 그 자녀 양육 문제가 이제 해결되지 않았을 경우도 아마 있을 텐데요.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런 경우에는 우선 가정법원으로 가기 전에 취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하나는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Parenting Through Separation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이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소중한 이익이 무엇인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이혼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부모가 더 이상 함께 살지 않을 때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인지, 또 아이의 나이나 일상생활, 가족관계 등을 감안해서 아이에게 최선인 실질적인 양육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등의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이의 양육 문제로 가정법원에 명령을 신청하는 경우엔 반드시 최근 2년 내에 이 프로그램을 이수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4시간짜리인데요. 무사히 마치면 증서를 발급해 줍니다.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곳은 전국에 산재해 있는데요. 오클랜드의 경우에는 타카니니, 워크워스 등 4군데에 있습니다. 본인이 사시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유료 중재 프로그램인데요. Family Dispute Resolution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재자, 즉 mediator를 통해서 합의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양 당사자에게 별도의 공간에서 각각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중재자는 제3자적 관점에서 의견을 조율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어떠한 결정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당사자들이 스스로 합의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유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정부의 보조를 받을 수도 있고 Family Legal Advice Service라는 기관으로부터 무료로 법률 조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본인이 약 450불 정도까지 비용을 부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두 프로그램을 통해서라도 이제 자녀 양육에 대한 결론을 짓지 못할 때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만일 이 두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합의에 이르지 못한다면 결국 가정법원의 양육명령, 즉 custody order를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역시 하나의 소송과 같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이 수반되고 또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명령이 내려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쌍방이 원만히 합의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위에 두 가지 방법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가정법원의 양육명령, 즉 parenting order를 긴급히 신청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컨대 본인이 배우자에게 가정폭력을 당한 경우라든가 아이가 위험에 처한 경우, 또 배우자가 아이를 본인 동의 없이 해외로 데리고 나가려고 하는 경우 등입니다. 이 경우에는 가정법원이 사안의 긴급성이나 중대성을 감안해서 상대방에 대한 송달 절차 없이 신속하게 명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자녀의 그 양육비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자녀 양육비의 지급은 부부 중에 통상적으로 자녀와 함께 살지 않는 쪽 또는 제3자와 일상적인 양육을 분담하는 쪽이 부담합니다. 양육비를 얼마나 지급해야 하는지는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서 정해집니다. 예컨대 부부의 수입, 또 자녀의 양육에 실제로 소요되는 비용, 또 부양해야 하는 다른 자녀가 있는지 여부, 또 아이의 양육에 관여하는 정도, 이런 것들이 모두 고려됩니다.
예, 양육비는 어떻게 지급을 하게 될까요?
다음의 경우에는 양육비를 반드시 IRD 앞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첫째로 본인이 정부로부터 수당, 베네핏을 받고 있고 자녀가 18세 미만이고 뉴질랜드 영주권자 이상이고 또 미혼이고 또 재정적으로 여전히 부모에게 의존하고 있다면 이 경우에는 반드시 양육비를 IRD 앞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위에서 열거한 요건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변동이 있는 경우에는 IRD를 통한 양육비 지급이 중단됩니다. 만일 부부 중에 어느 쪽도 본인 또는 아이와 관련한 수당을 받고 있지 않다면 양육비를 IRD에 내지 않고 본인들 스스로가 자체적으로 합의한 비용을 직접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private agreement라고 합니다. 이 경우 IRD는 자녀 양육비와 관련한 문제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하튼 IRD가 개입하기를 원하거나 자녀의 일상적인 양육을 담당하는 쪽이 수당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어떤 자체적인 합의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먼저 IRD와 연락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양육비 지급액과 절차에 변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이제 공동재산 분할인데요. 예, 공동재산 분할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지난 2002년에 발효된 Property Relationships Act, PRA법이라고 합니다. 이 PRA법에서는 부부는 공동재산 형성에 동일하게 기여했다고 가정해서 실제로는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 관계가 끝났을 때 아주 예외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균등하게 50대 50으로 분배하는 것을 원칙으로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equal sharing 원칙이라고 합니다. 이 원칙은 법률혼이나 사실혼을 불문하고 모든 부부관계에 적용되고요. 또 그 관계가 최소 3년이 경과했을 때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주 예외적인 상황의 대표적인 예로는 둘 사이에 돌봐야 하는 자녀가 있는 경우입니다. 비록 관계 지속기간이 3년 이하의 경우 이를 short duration이라고 하는데요. 관계 지속기간이 3년 이하이더라도 둘 사이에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3년의 기간이 충족된 것으로 간주해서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동재산이라 하면 어디까지 포함이 되는지 설명을 좀 간단히 해주시죠.
네, PRA법에서 말하는 부부 공동재산은 부부관계가 시작된 시점부터 종료될 때까지 둘 사이에 형성된 모든 재산이 원칙적으로 포함됩니다. 이는 다시 크게 유형재산과 무형재산으로 나뉘게 됩니다. 유형재산에 포함될 수 있는 것들에는요, 예를 들어서 주택이라든지 토지, 차량, 가구, 보석류, 현금, 가재도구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무형재산에는 비즈니스와 관련된 이권이라든지 장차 보험이나 노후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권리, 또 드물게는 어업 쿼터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재산들은 이 재산 분할할 때 모두 고려의 대상이 돼야 되고요. 또 상대 배우자에게 모두 공개되어져야 합니다.
이제 아마 부채가 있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예, 이 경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공동재산과 마찬가지로 공동부채, 즉 relationship debt도 똑같은 균등분할 원칙이 적용됩니다. 공동부채에 속할 수 있는 것은 예컨대 공동 할부 구매 약정이라든지 공동 운영한 사업과 관련된 빚, 또 공동재산을 취득하거나 개량하거나 또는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진 은행 융자 같은 것, 또 자녀 양육을 위해서 진 부채, 또 가족을 위해서 산 차량의 할부 잔액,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비록 부채가 한쪽 배우자의 명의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실제로 그 돈이 어디에 어떤 명목으로 사용되었느냐에 따라서 공동부채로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학생융자, student loan의 경우에도 이 융자금의 전부 또는 일부가 어떤 두 사람의 공동 생활비로 쓰여졌다면 그 부분만큼은 공동부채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은행의 OD 한도 같은 경우도 같은 맥락에서 이게 공동부채인지 개별 부채인지 가려질 수 있습니다. 만일 과거에 공동재산으로 한쪽 배우자의 개별 부채를 상환한 경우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또 이제 합의를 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요. 예, 두 사람이 합의를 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네, PRA법에서 정한 그 공동재산 분할 원칙에도 불구하고 당사자들이 스스로 합의해서 그 원칙을 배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를 소위 이제 contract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즉 부부가 합의하에 어떤 재산을 공동재산에 포함시킬지, 또 그것들을 어떻게 분배할지, 또 어떤 재산을 개별 재산으로 각각 구분해서 남겨놓을지 뭐 이런 것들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contracting out 계약은 부부 관계가 시작되기 전이든 아니면 관계 중이든 또 관계가 종료된 후에도 아무 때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관계의 형태가 법률혼이든 사실혼이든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이 contracting out 계약서가 이제 법적으로 유효하기 위해서는 여러 요건들을 충족시켜야 하는데요. 첫째로 이제 서면으로 작성해서 증인이 있는 상태에서 양 당사자가 서명을 해야 합니다. 둘째로 각 파트너는 서명하기 전에 별도로 각자의 변호사에게 적절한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그 계약서의 효력과 의미 또 영향 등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변호사의 인증 서명도 필요합니다. 주의할 것은 부부 일방이 상대방에게 contracting out을 하자고 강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contracting out 계약을 할 때 시작 단계부터 상호 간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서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때는 관계가 지속된 기간이나 자녀가 있는지 여부 등을 중요하게 고려해서 계약에 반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일 한쪽 배우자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합의문이 나온다면 나중에 불리하다고 판단한 쪽 배우자의 신청으로 법원에 의해 강제 조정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예, 강제 조정이 되는군요. 예, 이러한 그 강제 조정은 어떤 경우에 이루어지겠습니까?
법원이 생각할 때 그 해당 합의문이 심각하게 정의의 관념에 합치되지 않는다고 판단할 경우, 즉 소위 serious injustice가 있다고 판단되면 합의 자체를 무효화시키거나 그 내용의 변경을 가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이때 법원은 여러 가지 이제 사항을 고려해서 결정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합의문 조항들의 구체적인 내용이 적절한지, 둘째로 합의문은 언제 작성되었는지, 또 셋째, 합의문 작성 후에 상황이 많이 변해서 기존의 합의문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불공평하거나 부당하게 되었는지, 또 넷째로 당사자들이 합의문 작성을 통해서 확실히 하고자 했던 원래 목적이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또 다섯째로 기타 관련 있는 모든 사항들을 고려하게 됩니다. 또한 법원은 합의문이 어떤 부당한 압력이나 강박에 의해 작성되었거나 또한 중대한 실수가 발견된 경우 합의문 자체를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합의문에 문제가 있다고 믿을 만한 합당한 사유가 있다고 주장하는 쪽은 가급적 빨리 법적인 조언을 받아서 클레임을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오늘 그 KCR 초대석에서의 유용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미력하나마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난한 이의 살 길을 막지 말고 궁핍한 눈들을 기다리게 하지 마라. 배고픈 사람을 서럽게 하지 말고 곤경에 빠진 사람을 화나게 하지 마라. 집에서 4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J&P LAW의 이완상 변호사와 함께 별거와 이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우성이었습니다. KCR 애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